사실 여기에는 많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데, 자, 이거 이런 얘기죠. 뭐 고대 사회나 고대 정도까지는 아니라도 전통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가장 적절하겠네요. 전통의 농경사회. 오, 요거 얘기하니까 예를 들어 유교문화권 나라들 있잖아요. 이런 나라들에서의 삶과 이런 시대의 삶과 근대로 넘어온 삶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때는요, 특징이 뭐예요? 공동체 생활이죠. 공동체 속에서 사람들이 서로 어울리면서 살아가는데 그 어울릴 때 키가 뭐예요? 우리 공동체가 추구하는 덕이 있을 거예요. 가치관이요. 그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꼭 서당에서 배우고 학교에서 배우지 않아도 내 몸에 익히고 옳은 가치라고 자연스럽게 따르게 된다는 거죠. 공동체가 추구하는 덕과 가치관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전통사회에서 보여진 특징이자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대사회로 오니까 아까 영국의 산업혁명 이런 얘기 했는데 이런 공동체 문화가 해체되고 이제 생소한 사람들끼리 대규모의 집단을 이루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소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 그 문제 상황마다 어떻게 하는 게 옳은 것인가에 대한 기준을 그럼 어떻게 잡을까? 그러려다 보니까 어떤 보편적 행위 규칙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칸트가 이야기하는 정언명법이니 공리주의자가 이야기하는 이런 규칙들을 기준으로 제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마이너스는 음, 약점 정도로 생각하세요. 어떤 게 약점이냐면 인간들의 일반적인 삶 속에 다 대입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어려워. 현실적인 면이 좀 떨어져요. 특히 칸트 이야기가 너무 이상적이고 현실성이 떨어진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요. 공리주의자들의 이론대로 따르자면 이거는 우리 인간들이 추구하는 정말 인간적인 삶과 맞아떨어지지 않는다라는 의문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야, 인간들이 어떻게 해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살고 행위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한 답을 제대로 못 주는 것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뉴스를 보면은 굉장히 흉악한 범죄 얘기가 많이 나와요. 거기에다가 청소년들도 그런 경향들을 많이 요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그 청소년들한테요, 제가 칸트의 정언명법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공리주의자가 이야기하는 최대 다수의 최대, 최대 행복이라는 걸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전 사실 뉴스 보면서 그런 생각 많이 해요. 못한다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가 바로 현대사회에 나온 의문이에요. 자꾸 문제는 생기는데 이거는 안 될 것 같다. 어떻게 할까? 그 사람들한테 어떻게 살아야 된다, 어떻게 행동해야 된다를 어떻게 알려줄 것인가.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아, 이게 답이야. 이때 얘기했던 공동체 문화 속에서 그들이 추구하는 가치관이나 덕을 사람들한테 자연스럽게 교육시키고 자연스럽게 습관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려다 보면 어떤 규칙이나 기준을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어떤 사람의 어떤 행동이 참 도덕적인 삶이다라고 가르쳐주는 거야. 인격적인 모델을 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너네들도 이렇게 한번 해봐 라고 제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덜 어렵잖아. 정언명법, 공리주의가 이야기하는 최대에서 최대 행복보다는 조금 더 현실적일 거라는 거야. 그래서 이들이 이야기하는 첫 번째의 아이디어는 근대 윤리의 한계를 극복하는 겁니다. 요때의 문제점. 원칙, 의무를 중시하는 근대 윤리는 더 이상 인간들의 현대적인 삶 속에서 어떻게 살지에 대한 해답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첫 번째 해답, 인격 모델을 중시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게 조금 어렵다는 생각도 들지만 부처나 혹은 뭐 마더 테레사, 간디 이런 인물들 있잖아요. 삶 속에서 자기의 그 인격을 굉장히 많이 성숙시킨 사람들, 그 사람들의 삶과 행동을 보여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는 것이 어떻겠는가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거죠. 거기에서 중시하는 건 인간들이 이런 규칙을 제시하게 되면 내가 도덕적 행동을 해야지라는 자연적인 감정과 여기에는 동기요. 동기에 따라서 행동하기보다는 규칙에 따라서 하는 거예요. 정언명법에 따라, 공리주의 원칙에 따라. 그게 아니라 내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도덕적인 행동을 해야 한다는 감정과 동기를 사람들한테 심어주게 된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자발적으로 도덕적 행동을 하도록 고무시키는 것이다. 이게 바로 현대 덕윤리예요. 현대 덕윤리는 음, 뭐 맥킨타이어 같은 사람이 가장 대표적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런 데서 제시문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앞 단계로 더 다음 단계로 가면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죠.